사랑에 대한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잠언 십구 장 팔 절 말씀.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명철에 대한 말씀드립니다. 지혜가 무엇이고 명철이 뭘까요? 지혜는 성경에서 예수님으로 의인화됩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으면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명철은 뭘까요? 명철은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명철을 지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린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하지만 성령님을 소멸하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는 잘 하지 않으려 합니다. 성령 충만에 대해 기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이 뭘까요? 은혜로 충만해져서 내 영혼이 배부른 겁니다. 영, 영의 양식을 배불리 먹는 게 성령 충만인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의 양식을 배불리 먹지 못하면 육신이 건강하지 못한 것처럼 영의 양식도 그러함을 깨닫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예수님처럼 성령 충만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